권투나 장사 경연대회 보면 아주 특별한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경기에서는 선수들은 자기마다 자기의 더 뛰어난 힘을 보여주려고 경쟁을 합니다. 마치 팔씨름과 같이 자신이 그곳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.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단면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을 어떻게 보여주시죠? 하나님은 자기의 능력을 증명하시고자 바로 우리 눈 앞에서 은하계를 재배열하시거나 태양의 색깔을 갑자기 바꾸시거나 또 번쩍이는 번갯불을 얼버무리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. 그 대신에 우리와 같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, 이 긍휼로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 베푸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런 방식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일관성 있게 반복되고 있는데요. 홍해를 가르신 것부터 시작해서 광야에서 주신 아주 놀라운 그 만나, 또 처녀 탄생의 기적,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축복하고 보존하시며 또 보호하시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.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 삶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분의 능력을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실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. 우리의 삶의 필요를 위해서 주님의 그 신성한 능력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돼요. 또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의 강한 팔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믿을 수 있고 또 이것을 늘 배워야 합니다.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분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이 보장해 줍니다. 아멘.